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이번에는 이벤트 영상입니다. 저번 이벤트가 좀 이상하게 끝나버리는 바람에 이번에는 좀 고민을 했습니다. 어떤 이벤트를 하면 구독자분들이 좋아할까? 이왕 하는 이벤트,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걸 해야 하니까 가장 인기가 좋았던 중고폰 나눔을 이번에는 해볼까 합니다. 지금 구하기 조금 힘든 스마트 폴더폰을 나눔할 예정인데요. 삼성 스마트 폴더폰 다섯 개, 엘지 스마트 폴더폰 네 개, 그리고 아이폰 세븐 미사용 정상 해지폰 한 개를 나눔하는 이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이번 이벤트는 유튜브 구독은 필수이고요. 운영 중인 휴대폰 성지, 판매 성지마다 중고 스마트 폴더폰을 나눠서 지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영상이 길면 지루하니깐요. 빠르게 갑니다. 휴대폰 지식인 유튜브 구독은 필수이고요. 운영 중인 휴대폰 성지, 폰찍좌 카페에는 삼성 폴더 두 개, 엘지 폴더 한 개, 그리고 아이폰 세븐 미사용 공기계 한 개를 지급을 합니다. 폰사자 카페에는 삼성 폴더 두 개, 엘지 폴더 한 개를 지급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판매 성지, 싸게사고 카페에는 삼성 폴더 한 개, 엘지 폴더 두 개를 지급하겠습니다. 그럼 중고 스마트폰 아홉 개, 미사용 아이폰 세븐 한 개, 총 열 개의 휴대폰을 나눔을 하는 겁니다. 참여 방법은 폰찍좌 카페, 싸게사고 카페, 폰사자 카페 가입해서 자동 등업을 하시고 닉네임을 이벤트 영상 댓글에 남겨주시면 됩니다. 유튜브 구독은 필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비공개로 해놓은 분들은 공개로 변경해 놓으시고요. 세 개 카페 모두 가입해서 닉네임을 댓글에 적어 놓으시면 됩니다. 중복 당첨은 불가능하지만요. 중복 참여는 가능합니다. 어차피 중고 스마트 폴더폰은 카페마다 세 개씩 지급을 해줍니다. 그럼 확률이 높은 곳에 참여를 집중적으로 하시면 당첨 확률은 올라갈 겁니다. 어차피 중복 참여가 가능하니까요. 스마트 폴더 중고폰이 필요한 분들은 이벤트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이벤트 참여 기간은 영상이 업로드 되는 날부터 이월 이십팔일까지 진행하겠습니다. 댓글은 이월 이십팔일까지 남겨주시면 되고요. 당첨자 발표는 삼월 일일이 공휴일이니까 패스하고 삼월 이일에서 삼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편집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스마트 폴더 중고폰이 귀하다는 거 잘 알고 계시죠? 제가 보유하고 있는 스마트 폴더 재고 중 삼분의 일을 풀어서 나눔을 진행하는 거니까요. 이번 이벤트는 많은 분들이 좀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유튜브 구독은 필수이고요. 세 개의 카페 자동 등업도 필수입니다. 기존 회원분들은 이벤트 영상 댓글에 카페 닉네임들을 적어주시면 되고요. 새로 가입한 분들은 등업 후에 카페 닉네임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당첨은 무조건 랜덤입니다. 자동 등업이 되어 있지 않으면 당첨이 되어도 무효 처리가 되니까요. 꼭 자동 등업을 하시기 바랍니다. 혹시나 이벤트 관련해서 이해가 잘 안되는 분들이 있으시면 휴대폰 성지, 판매 성지, 자유 게시판에 문의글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눔하는 휴대폰 전부 수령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